안녕하세요. 오늘은 화물 운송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할 화물차 4채널 블랙박스 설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사고 영상을 찍는 장비를 넘어서 운송사업의 리스크를 줄이는 중요한 안전자산입니다. 화물차는 승용차보다 차체가 크고 길이가 깁니다. 즉, 운전석에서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가 훨씬 넓습니다. 특히 측면 좌측과 우측 사각지대에서 오토바이, 자가용, 심지어 보행자 접촉사고가 자주 발생합니다. 이런 사고는 블랙박스 영상 없이는 상대방이 과실을 주장하거나 보험사에서 과실 비율을 불리하게 잡기 쉽습니다. 4채널 블랙박스는 전방, 후방은 물론 좌측, 우측까지 기록하기 때문에 사고 발생 시 정확한 증거자료를 확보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오늘 설치된 화물차 4채널 블랙박스는 이노픽스사에서 출시한 캠론 CT2000으로 어떠한 특징과 어떻게 설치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전방, 후방, 좌우 카메라가 10.36인치 고화질 IPS 터치 모니터를 결합하여 별도의 후방 카메라와 모니터가 없이 운전자의 사각지대를 full HD의 고해상도 모니터로 감시하여 영상 녹화, 주차 감시, 충격 감지 등 다양한 블랙박스 기능을 제공합니다. 고사양 AI 센서 칩을 탑재한 국내 최초로 제조한 상용차용 블랙박스로 각 카메라별 BSD 감지 영역에 사람, 오토바이, 자동차가 감지되면 라이브 화면에서 사각형 모양의 감지 확인 대상이 표시되고 본체에서 경보음을 울려 운전자에게 위험을 알려주는 시스템입니다. 트리거 기능과 AI 시스템을 연동하여 차량이 좌회전, 우회전 또는 후진 시에만 BSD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주차 라인을 설정하면 후진 시 더욱 안전하게 주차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며 세 가지 주차 라인을 지원하여 차량에 맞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화물차 블랙박스 카메라 설치는 좌우측 사이드 미러 아래에 카메라를 설치하며 설치된 카메라 화면은 10.36 디스플레이의 다양한 화면 분할 모드로 사용자가 지정이 가능합니다. 기본 64기가부터 최대 1테라까지 메모리를 지원하여 장시간 녹화 저장이 가능합니다. 화물차 한 대는 단순한 운송수단이 아니라 사업 자산입니다. 한 번의 사고로 수백만 원, 많게는 수천만 원까지 피해가 생깁니다. 이때 블랙박스 영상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보험 과실 비율이 크게 달라집니다. 실제로 측면 끼어들기 사고에서 블랙박스가 없으면 대형차니까 알아서 피했어야 한다며 80% 이상 과실을 잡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좌측 카메라 영상 덕분에 상대방이 갑자기 들어온 사실이 입증되어 50% 이하로 줄어든 사례가 정말 많습니다. 즉, 화물차 블랙박스는 단순히 사고를 기록하는 장치가 아니라 운송사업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투자입니다. 화물차 4채널 블랙박스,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 안전 장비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전문가 관점에서 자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안전운전하시고 운송사업에서 불필요한 손해보시는 일 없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